북한의 독재 정권이 김정은을 마지막으로 끝이 났습니다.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시민의 안전을 위해 거리에는 에이아이 드론과 로봇들이 배치됩니다.
유튜버이자 버추얼 래퍼 릴도디가 가상현실 무대에서 외친 발언이 논란입니다.
빈부격차가 날이 갈수록 고조되고 있습니다. 우울증과 정신병이 이어 달러마저 붕괴되었습니다.
차별금지법이 통과되어 성별 구분 없이 사회활동이 가능해졌습니다.
거리에는 수많은 난민과 시위대로 붐빕니다.
이를 오늘 대한민국 역사상 처음으로 한중 혼혈 대통령 리밍화의 취임식이 화려하게 열렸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치솟는 물가와 어려운 경제 사정에 무거운 마음이었습니다. 그러나 저희 정부가 준비한 중앙디지털화폐 지원책과 정부평가점수 우대 프로그램을 통해 모두가 평등한 대한민국을 만들어가겠습니다.
안타까운 소식입니다. 향년 이십육 세 비제이 진유가 애도기간 중 방송 논란으로 악플을 견디지 못하고 스스로 극
정부와 함께라면 두렵지 두렵지 않아. 영양 벌레 크래커.
남녀노소 함께 배급받아요.
영양 벌레 크래커. 정부 평가 점수를 높이면 두 배로 받을 수 있지. Oh, yeah, yeah. 모두 평등한 세상을 만들어봐요. 영양 벌레 크래커.
잠시 연결이 고르지 못했던 점 사과드립니다. 다음 소식은 치솟는 물가로 인해 서민들의 먹거리는 대부분 사라졌는데요. 이를 해결하기 위해 영양벌레 크래커의 배급제가 시작되었습니다. 자료화면 함께 보시죠.
서울 시내에는 현재 영양벌레 크래커를 보급받기 위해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많은 시민들이 나와 있습니다. 거동이 불편한 노인 및 취약계층을 위해 직접 찾아가는 봉사도 진행 중인데요.
이제는 집에 찾아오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도 로보트가 집까지 이렇게 와주니까 내가 고마운 거예요. 사실 처음엔 조금 거부감이 들었거든.
반면 불만의 목소리를 가진 시민들도 있습니다.
근데 애도 기간에 잠깐 집사람이랑 손잡고 다녔다고 배급량을 줄이는 게 말이나 됩니까?
폭력적인 방법으로 불만을 표하는 시민도 있었습니다.
아니, 우리가 왜 이렇게 살아야 하냐고? 그저 천천히 삶아지는 개구리처럼 여기까지 온 거잖아. 진짜 기분 더러워서 못 해먹겠네. 이 빨갱이.